자, 인천 차이나타운입니다.
네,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저희가 선녀들.
아, 저 오랜만에 왔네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니, 오늘 선녀들 저희 키워드를 살짝만 말씀드리면은 중독인데
중독.
중독.
제 주변에 너무 심한 좀 중독자가 한 분이 있습니다. 아, 전현무 씨가 너무 심한 카페인 중독이에요.
카페인 중독.
커피를 저희가 전참시 촬영을 하면은 그 전현무 씨 밑에 테이블에 화면에 안 나오는 부분에 커피 잔이 녹화 끝날 때쯤 되면 막 홍대역 그 9번 출구 한 새벽 4시쯤에 한 7잔 정도가 이렇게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오늘 좀 광텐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카페인 텐션으로. 예.
근데 이제 사실 오늘 우리가 다룰 내용은 이제 이 카페인과는 달리 도저히 제어가 이제 불가능한 종류의 그런 마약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오늘.
마약.
마약.
합법적이지 않은 마약 얘기를 하는군요.
예, 그러니까 합법적이지 않은 거죠. 통제가 불가능하니까.
사실 우리나라가 마약 문제가 심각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마약 청정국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우, 뭐 요즘에 막
예.
아, 진짜?
100만 명이 동시에 투약 받을 수 있는 막 1,000억 원대 마약이 들어오질 않나. 예.
부산항에 들어온 외국 컨테이너 선박에서 마약이 적발됐습니다. 무려 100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하는데요. 시가로는 1,000억 원이 넘습니다.
그리고 막 요즘에 진짜 심각한 게 20대 이하가 마약 중독자가 꽤 있대요.
예.
미성년자들이.
급증을 했대요. 급증.
미성년자가?
예. 그래서 저 그 기사를 보면서 아, 우리가 마약하고 무관한 나라가 아니구나. 너무 몰랐구나, 이쪽에 대해서.
이제는. 왜 그러지?
예.
여기서 잠깐.
아니, 옛날에